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슈.
예, 대장님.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끝. 명령 확인.
포키님. 어, 달빛님도 들어왔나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머나.
예, 대장님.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시겠는데요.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기치지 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뭐 시작부터
자, 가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초고속체냐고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어제 이러고 놀았거든요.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서로 사기치지 말자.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제카 분위기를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띠님은 잘 보시는구나 아직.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기 맞잖아!
한바탕 놀아볼까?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하나도 안 나와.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치겠다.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뭐지, 파라님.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안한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루이다스님 어디 갔지?
작업 끝.
이런 거 안 하시려나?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루이다스님은 이런 거 안 해요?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싸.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잡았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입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작업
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뭐지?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나름 비슷한 거 같은데.
연구 완료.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강화체이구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말하세요.
대기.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호출하신 분,
대기 중.
큐.
호출하신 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칠링이나 가네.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야키플루님.
작업 끝.
와.
작업 끝.
이분 또 사기친다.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이분 사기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야키플루님은 이런 거 안 해요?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달빛님 사기쳐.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예, 대장님.
달빛님이 사기쳐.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즉시 가겠습니다.
가자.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한바탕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안타까운 거는
듣고 있습니다.
파랑님.
예, 대장님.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하자마자 떴어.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진짜 떴어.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송이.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자, 가자, 가자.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가자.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뭐, 맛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뭐, 맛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 참.
이동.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까 저 그 이기신 분들 저한테 그 디엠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디스코드 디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아, 이기신 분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까 밀리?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저랑 일 대일에서 이기신 분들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안 하세요, 지금?
위치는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스트레스 받아.
문제 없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일꾼하고
가고 있어요.
오버로드만 집중적으로 부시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물 완성.
목표 설정.
준비됐습니다.
불일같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그래도 진 거는 인정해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 바로 이거야. 자, 가자, 가자. 이동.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설정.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목표 위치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진짜 안 나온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설정.
내일은 스타투.
붙어볼까요, 송이?
내일은 스타투로 할 거예요. 하실 분들은 유료니까 다운 받아놓도록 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좋았어.
좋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연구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님 죽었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그거 하다 오셔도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스림.
명령만 내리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설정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원래 이렇게 해요, 원래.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응. 그거 하셔도 돼요.
반갑습니다.
그거 다 깨면은 방송 한번 해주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제 디스코드 방에 게임, 게임 이야기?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끝났습니다.
좋았어.
아침 먹고 안
놀아볼까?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더 들어오실 분 없.